네, 이제 오늘이 일월 십팔일인데 이제 이제 내일이면은 저 말레이시아 한 달 살기 마치고 이제 방콕으로 가는데, 이제 가기 전에 이제 오늘 마침 여기 와서 친해진 트레스라는 친구가 쉬는 날이어가지고 이제 미드밸리 몰이라는 곳에서 이제 트레스랑 트레스 친구들이랑 만나가지고 저녁도 먹고 이제 술도 먹고 그럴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숙소에서 미리 그랩 불러서 택시 잡아놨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거 타고 이동하도록 할게요. 그러면은 이따가 이제 친구들 만나서 다시 영상 찍어보도록 할게요. 아, 오케이, thank you. Okay, bye bye. Have a nice day. Okay. 여기 미드밸리몰 웨스트 사이드 쪽에서 내려주셨는데 사람이 너무 많네요. 약간 민망하네. 네, 지금 여섯 시 삼십육 분이고요. 지금 트레스 한 이십오 분째 기다리고 있거든요. 근데 이제 거의 다 왔다 해가지고, 그래서 만나면은 이제 스타벅스에 엘라라는 친구가 있어가지고 이제 엘라 만나러 갈 것 같아요. 근데 다 왔다는데 안 보이는데 계속 지각쟁이 한 소리 한 소리 할게요. 오 분 된 것 같은데. 아, hello. Hello. <laughs> 왜? What? Toilet? I'm I'm the garden mall in front. Yeah? Oh. Wow. Wow. You thirty first.
Huh?
You thirty first.
thirty-first?
Yeah. Late, late guy.
Yeah, <laughs> sorry.
<laughs> Okay.
It was uh, 죄송합니다.
You late, late boy. Okay. <laughs> 다시, 다시.
<laughs> 죄송해요.
<laughs> Okay.
죄송합니다. Oh my god.
<laughs> Okay. Ella is level three?
아, level two, level two.
Starbucks? Oh. Where, where?
저기.
보여? Where? I 엘라! <laughs> Wow!
안녕.
엘라 뭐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엘라.
오랜만이다.
엘라.
오랜만이다.
<laughs> 오랜만이야. 오, you 매프?
네, 오랜만이에요.
You shy?
Yeah.
I know you. You you party girl. You don't. You don't shy. Okay, okay. 그 waiting 길어?
네.
아, 진짜? 일단 엘라가 너무 바빠서 저희 둘이 먼저 식당 가서 줄을 서려고 가고 있습니다.
네. So we'll go first.
네, 일단 오늘 저녁 먹을 곳은 오리엔탈 커피.
This is very famous.
아, real?
네. Look at the queue.
Famous place? Wow. Always is waiting?
Yeah.
어,
It's 맛있어요.
맛있어요.
네.
<laughs> 네, 줄 좀 기다렸다가 금방 들어왔고요. 메뉴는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나시르막도 팔고, 네, 나시르막 종류별로 이렇게 팔고, 이거 되게 맛있어 보인다. 오리엔탈 시그니처 미시앙. 이렇게 약간 면 같은 거.
안녕. I'm taking over Taesong YouTube channel. Now it's Taesong.
Okay, I'm Korean sexy YouTuber. 태송송.
Taesong.
아, where where is 민지?
민지희 안녕. 민지희 안녕.
You shy?
Shy girl.
Uh, shy girl. 네, 일단 이거는 나시르막.
Kakak baik.
제가 시킨 커리 커리 치킨? 이거는 herbal chicken soup. 이거는 뭐지? What? What?
Fun.
홍파?
Fun fun.
맛있겠다.
그거는 뭐
야, GoPro. I'm Korean sexy YouTuber.
네, 네.
<laughs> 야, 아, 아, 그냥 내내 안 돼.
Korea sexy YouTuber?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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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왜 안 돼? 유튜버 아니야?
그냥 travel, travel, travel YouTuber.
섹시 유튜버 아니야?
야, traveler.
맛있게 먹어.
오케이. 맛있게 먹어.
여기서는 그 egg egg tart 제일 유명해.
어, 맞아. 에그 타르트. 우리 먹고 디저트로?
Gue follow dia sama kamera dia, terus gue tag dia.
맛있게 먹어.
Korean sexy YouTuber. Ini nggak sih? Mana pakai ini nih? Ini punya kamu nggak sih? Dia bilang punya lu tuh diet diet.
No.
네, diet. I know.
Diet food. Diet food. Ada Char kway teow.
Char kway teow kan ya?
Char kway teow.
음.
어때요?
뭐 약간 태국 음식 파타야 그런 거 아닌가?
Mirip sih. Mau di Malaysia.
Kamu Ya.
In Malaysia? 어.
Malaysian.
Seberang G dua di seberang dekat stasiun. Ada jualan char kway teow enak banget.
똑같, 아, same. 네, 에그 타르트고요.
맛있어요.
맛있어요?
맛있어요.
오케이.
Please.
Mukanya merah banget.
트레스 여기 차이나타운 맞아?
네.
아, 진짜? 처음 봐.
어.
어디가 차이나타운? 저기가 parsarseni?
네.
아. 네, 지금 저희는 택시 내려가지고 이 차이나타운 hidden bar 가고 있습니다.
Hidden bar.
어, 리, here?
네.
오.
Five. Si Chaeyoung, Jaeyoung.
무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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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이야? 아, 재영 온대?
네. Ten, ten.
언제? Ten? 어. 오, 뭐야? 분위기 뭐야? 네, 어쨌든 이거 간판 없는 그런 술집이고요. 현지 친구들이 데려와줘서 왔습니다. Hello. Wow. 분위기 미쳤는데요? 뭐야? 엘라, 엘라 is
네. 네. Customer.
customer. 아, 브이아이피?
Regular. 네.
엘라 is 브이아이피?
네.
오케이. 어둡다. 안 보여.
멋있어?
어두워, 어두워.
안녕.
안녕. 엘라 안녕.
안녕.
린다 안녕. <laughs> 트레스 안녕.
진도준?
아, 진도준 안녕.
네, 안녕.
오피스? 자, 지금 저희는 린다 하우스 가고 있습니다.
Bisa nadanya.
좋은데?
좋아하는데 너무 더러워요.
어. 와, 삼십삼 층까지 있어?
네.
어, 쏘리, 쏘리.
Kalau di sini foto tuh kayak gitu tuh.
나와?
Oh, kalau nggak invite aja lah.
Aku
어, 얼굴이 작은 것 같은데.
Camelia di sini baru gitu.
갑자기 왜 shy, shy boy 됐어?
아니, 얼굴에 다 튀어나오는 것 같아.
아, 무슨 소리야? 너 얼, 얼굴 왜 이렇게 작아?
아니, 뭐가 작아요 이거?
지금 네 얼굴 엄청 작아. 진짜로.
내 얼굴 좀 동글동글한 것 같은데.
아니야, 세모네. 조만큼.
아닌 것 같은데요?
오, 린다. 신발 밖에 놔두면 아무도 안 가져가?
아니.
진짜? 와, 회사 선물.
회사
회사 선물.
Unboxing.
와, 틱톡 회사는 진짜 좋은 것 같아요.
틱톡 회사?
틱톡 회사.
틱톡.
이거 이거도 이거도 틱톡 회사.
틱톡 진짜?
아니, 아니.
아닌데.
아, 아니야, 뭐야?
아닌데.
알코올 사십삼 퍼센트. 와.
Es batunya dimasukin kulkas ya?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따라다란따. 따라라라라따.
하나, 둘, 셋.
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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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편지야, 편지.
와, 대박, 대박. User guide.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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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와, 이거 뭐지? 이거 뭘까? 이거 뭘까?
이거 아, Neck neck massager.
안 돼? 와, real?
아,
Neck 마사지?
네.
아, 목 마사지.
와, 엄청 좋다, 회사.
그쵸.
이런 걸
아, 부럽네.
한국은 스팸 이런 거 주는데. 근데 한국은 스팸 비싸.
진짜요?
어.
근데 여기 스팸 샀는 것 같은데요, 여기?
그리고 한국은 스팸 좋아해. 외국 사람들은 스팸 별로 안 좋아하잖아.
아, 맞아 맞아. 여기는 이거
이거 우와, 편집돼, 편집, 편집.
편집? 아니.
미쳤다, 미쳤다.
아니 아니. 아, 뭐.
어디 거야?
와, 대박.
와, 대박.
와, 대박. 한번 한번 봐봐, 한번.
Resell, resell하자, resell.
이거 이렇게 아닌가?
이거는- 아니.
아니, 이렇게.
아, 그거 맞아, 그거 맞아, 그거 맞아.
그거, 아, 그렇게.
그거 맞아. 아니.
아니,
이, in front, 어, 맞아, 맞아. 옆으로.
아니 아니.
Beside.
At the back.
아, 그거 맞아.
이러면 죽은 거 아니야?
아니, 그러면은 고음 잘 올라가.
아, 아, 이렇게.
At the back.
그런 생각이 있어가지고 있는데요.
다 알아듣는 거지. 와, 신기하다. 그것도 신기하다, 한국말인데.
자.
바보처럼 그 자리에서 나랑 같이 내려가는 사람은 진짜 야, 방금 뭐라고 그랬냐?
말해봐, 말해봐.
야, 이씨.
야, 이 자식인데. 야,
귀가 없네 진짜 너. 야,
야, 너 생각이 없어?
귀가 생각이 없네. 야, 이씨. 야 얼굴 좀 봐봐 이 새끼야.
야, 너 거울 있어?
야, 너 거울 봐야지.
야, 너 얼굴 봐야지, 그 거울에.
니가. 니가 나보다 야 어이가 없네 진짜 너.
좀, 잠깐.
야, 야 정말 진짜.
자,
어, peace. 어떤 거?
느낌이 어떠세요?
그냥 말레이시아에서
말레이시아에 있어 느낌?
말레이시아에서 우리가 만나고.
말, 에, 말레이시아에서 한다.
그러니까 내가 말레이시아에서 십이월 십구일에 왔는데 처음에는 재미없다가 트레스를 알고 나서 뭔가 이제 새로운 곳을 알게 되고 그 다음에 트레스 통해서 친구들 만나고 하면서부터 너무 재밌었어. 그리고 이제 너네를 만나면서 너무 좋았어.
어, 감동이에요.
오, 감동.
아 근데 진짜 진짜로 지금 오늘도 나는 너무 행복해. 아 왜 부끄러워.
그럼 트레스나 기분이 어떠세요?
<laughs>
형과 만나서 기분이 어떠세요?
In English. <laughs>
네네네, 영어 말해도 돼요.
Uh, it was very delightful to meet you.
그것은 너무 좋았고 만나는 너무 좋았고
And you are a really good 친구.
Delightful. Delightful.
그쵸, 너무 좋은 친구였고
아, 저는 행복했어.
너무 행복했어요.
<laughs> 네, 너무너무 행복했어. And later
좋아. 계속 좋아.
나중에
we will meet again in Seoul.
다시 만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와 좋아 좋아 너무 좋아.
서울에서.
서울에서 다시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And yeah, take care and keep in touch.
네. 음.
조심하고 연락해야죠.
음.
Si 아줌마.
<laughs> 오케이, 엘라 타임.
No, 다 no.
아, why?
아니 괜찮아.
Why?
얼굴을 야!
부끄러운데? 야, 야 말고 마.
아주머니 괜찮아.
어, 예, 예.
어?
아,
네, 얘기해주세요.
네.
기분이 어떠세요?
음, 기분이 좋아서 그리고 뭐야?
<laughs> 아, sorry.
It's nice to meet him. I was like, I'm, I'm, I'm a shy girl, so
형이 만나서 너무 반가웠고 내가 너무 부끄러운 사람인데
What the?
네. So it's, it was a good, good time lah to meet.
No way.
좋은 시간 됐어요.
네.
형이 만나서
그거만.
Gila.
Please come back.
다시 돌아왔으면 좋겠습니다.
네. Or no, we meet in the meet in Seoul.
아니면 서울에서 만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드립니다.
네.
그게 끝입니까?
와, 진짜 nice.
끝.
그게, 그게 다요?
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유나 씨 기분이 어떠세요?
괜찮아요.
리나 타임, 리나 타임.
Next.
기분이 어떠세요?
Um, 만나서 반갑고 그리고 음, apa ya?
뭐지?
Tell me.
음,
갑자기 너무 슬퍼.
아, 슬퍼? 아, 왜? 왜?
그리고 서울에서 봐요.
서울에서 봐요.
끝.
그
No, no, no. 지금.
세영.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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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얼굴 좀. 아니, 내가 태성이를 처음 봤을 때는 내가 막 너무 좋았고, 왜냐면 내가 여기서는 하- 말레이시아에서는 그 한국인 친구 너무 많이 없었거든요. 근데 형이 처음 봤을 때 너무 반가웠고 같이 놀고 막 술도 마시고 야 너무 좋았고 막
뭐 했어?
아니 슬픈 게 아니 그냥 너무 아까워서요. 왜냐면 형이랑 같이 오래오래 같이 놀고 싶은데 형이가 다른 나라에 여행을 가고 싶어서 되니까 그냥 여행을 더 즐겁게 가고 그리고 <laughs> 막 야 눈물이 없어잖아요.
아, 울지마, 울지마, 울지마.
내가 어떻게 알아요?
울지 마요.
안 해요, 안 해요 지금.
야, 울지 마요. 울지 마, 울지 마.
아, don't, don't cry, don't
안 해요.
그, 그냥 그냥.
cry 재영. 오케이, don't cry, 오케이, 오케이. Don't cry.
아니, 아 그리고 우리 처음 만났을 때는 그리고 그 우리 클럽에 갔을 때 너무 즐거웠고 거기서도 여기서도 형이가 내 친구가 만났고 너무 행복했어요.
오.
왜냐면 그리고 형을 앞으로 여행을, 여행을 즐겁고 다녀 다시 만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와, 오케이.
건강하세요. 행복해지세요.
건강하세요.
사랑합니다.
안녕.
다시 만나요.
다시 만나요
다시 만나요.
다시 만나요.
저. 고맙습니다. 끝.
끝. <laughs>
<laughs> 샤이 보이네. 숨네.
완전.
어떡해.
아, 울지마, 울지마. <laughs>
했습니다.
오케이, 가보겠습니다. 린다, 일로 bye. Bye bye. <laughs> 알았어. <laughs> 안녕, 안녕.
안녕히 계세요.
다음에 또 봐.
Eh, turun ke peluk aku tahu ternyata.
Iya.
오케이, see you next time.
안녕히 계세요.
Lanjut Pak.
Here.
이쪽으로 이쪽으로.
아, here? 아.
Pak.
하지 말고 너무 좋겠습니다.
Taisong si.
어, good, good.
Taisong si, bye bye.
에, 태성 씨발라?
Taisong si. Taisong si, bye bye.
다음에 또 봐. 또 올게요.
꼭이요.
진짜 말레이시아 너무 좋아.
우리 때문이죠.
안녕은 영원한 헤어짐은 Korean song.
안녕.
끝.
The in vitro,
안녕, 트레스. 트레스 bye.
in vitro, in vitro,
Bye bye, Taesung Si.
Okay, 또 봐. See you again.
Take care. See you
in
Okay.
on November.
vitro.
November in Korean.
Yes, in Korea.
Okay. Tress, you grab?
The uh, haven't get.
Booking? Ah, okay, okay. See you next time. Bye.
Bye.
Send D M. Bye.
That's my home.
Okay, I'll, I'll check it again.
Real? You go just work.
No.
No? 귀찮아? <laughs> 오케이.
Ih, tapi belum dapat.
아, 집이 집이 바로 앞인데.
네. Bye bye.
이거 맞아? 트레스 bye.
Ayo, bye.
오케이, 오케이.
See you.
Bye. See you.
안녕.
진도준 잘 가.
안녕히 계세요.
오케이, 안녕.
어,
<laughs> 서로 카메라 들고 있네.
그니까.
<laughs> Bye.
어, 괜찮아요?
어, 나 안 박았어.
방금 뭐예요?
가방, 가방.
아, 그,
머리 박으면 열었어?
어, 그 새끼. 네네네네. 머리인 줄 알았어. 어, 그래.
어, 가방. 내가 먼저 내미는 거야?
네, 맞아요.
아.